안녕하세요, 초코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도라에몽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, 그 여러분이 생각하는 도라에몽보다 좀, 좀 더 큰 그런 도라에몽인데요. 그 도라에몽은 제가 만든 건데 얼굴이 좀 클 수 있으니 주의, 주의하세요. 그럼 한번 보러 가볼까요? 고고! 자, 일단 여기가 눈인데 얘가 이렇게 해야 제가 앉아서 찍으면 잘 안 나와서 다리가 좀 반듯 끊겨서 제가 이렇게 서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서서 찍어도 왜 이렇게 안 되냐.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일단 눈이에요. 대충 보시면 <laughs> 도라에몽 몸통을 알겠죠? 여기가 도라에몽 몸, 몸통인데 되게 좀 작게 만들어졌어요. 여기 주머니는 주머니랑 여기 이렇게 주머니 테두리가 흰색이잖아요. 근데 제가 그냥 흰색으로 하면 좀 지겹잖아요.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꾸며봤어요. 한번. 여기 도라에몽 좋아하는 팥빵이랑 이렇게, 이렇게 고양이 한 마리 그려줬는데 여기 주머니에서 또 뭐가 안 나올 순 없겠죠. 화면이 왜 저러냐. 그래서 주머니에서 뭐가 나올지 몰라요. 이거랑 이거를 색칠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. 이거 붙여있을 때랑 떼, 따로 있을 때를 제가 표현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뭐가 나올지 몰라요. 저도. 도라미가 그림을 잘 그리고 싶다고 제가 도라 그림 비타민도 만들어줬어요. 화면이 왜 이렇게 안 좋지? 화질이 되게 안 좋네? 이거 화질이 되게 안 좋지 않아요? 그리고 이거 페인트, 그 약간 페인트 같은 거 칠하면 바닥으로 되는 부분 있잖아요. 그걸 한번 표현해서 만들어 본 거고요. 그리고 팥빵은 제가 세 개 만들었는데 이렇게 팥빵이 제가 이렇게 세 개 만들었고요. 일단 다 꺼내서 한번 정리를 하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는데 몇 개인지 한번 세볼까요? 셋, 셋, 두 개를 한번 찾아볼까? 셋, 둘, 셋. 아우, 정말. 그냥 제가 셀게요. 열세 개를 만들었고요. 일단 팥빵 세 개를 그려줬어요. 그 인형 뽑기에 팥빵 먹고 있는 도라에몽이 있잖아요. 그 도라에몽 팥빵에 이렇게 도라에몽 얼굴이 있어서 그걸 한번 표현해봤는데 화질이 좀 안 좋으니 좀 주의하시고요. 어, 됐다. 자, 이렇게 도라에몽 한 명, 도라에몽 엉뚱한 도라에몽 두 명, 엉뚱한 도라에몽 세 명이 이렇게 있고요.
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가 이렇게 있어요. 아, 얘네 일단은 얘 어떤 도라에몽 도라에몽 만화에 무슨 이런 물감 칠하면 색 막 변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걸 한번 표현해서 만들어 본 도구고요. <coughs> 그 다음으로 이거 그 노친구가 뭐 다른 데로 혼자 어딜 갔을 때 어, 비가 오, 오, 오잖아요. 그때 이거 써, 딱 썼는데 막 비가 내렸잖아요. 그걸 표현해서 만들어 본 거고, 이게 좀 이상할 수 있는데 얘는 접혔을 때 모습의 우산이고요. 그리고 얘는 도라미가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 해서 도라에몽의 부탁을 받고 만든 도라미 그림 비타민이에요. 그리고 얘는 음 아까도 말했듯이 바닥, 천장 같은데 색칠하면 바닥이 되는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을 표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럼 잠시만. 근데 제가 도라에몽 소개하, 하자, 하지, 다 하지 못했어. 다시 한번 아, 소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, 저기, 여기가 입주인. 여기가 입주이고, 여기는 도라에몽 그 목줄 그 부분이에요. 그리고 여기가 얼굴 부분, 그리고 이제 여기가 몸통 부분인데 자세히 보시면 도라에몽 얼굴이 좀 크죠, 몸통보다. 제가 몸통, 아니 얼굴을 좀, 좀 작게 했어야 되는데 이게 좀 크게 됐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종이를 딱 이렇게 어, 색종이를 이렇게 네모로 있잖아요. 만약에 네모로 있다 싶으면 얘네들 테이프로 딱딱딱딱 붙여서 음, 딱딱딱 붙여서 이 딱 한 다음에 얘를 동그랗게 잘라서 당연히 밑그림 그렸고요. 딱 잘라서 얘를 어, 눈을 딱 그리고 코도 딱 붙여주고 이렇게 완두콩에 싹이 나서 화분 초승달도 이렇게 딱 그렸는데 보니까 얼굴이 되게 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그럼 몸통도 크게 해야 됐구나 라고 해서 하루 지나고 그 다음날 한 번 더 했었는데 이제 얼굴은 다 만들어서 몸통을 이제 만들려고 했는데 몸통 밑그림을 그려야 돼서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몸통을 하다 보니까 좀 작게 됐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어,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안녕!